에시르와 바니르 신족의 긴 전쟁의 잿빛이 걷히고 평화가 찾아온 그들은 이 평화가 영원히 지속되길 바라며 화해의 징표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화해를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해요. 그들은 서로에게 말했어요. 그것을 볼 때마다 다시는 전쟁의 길로 들어서지 않으리라는 다짐을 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에시르와 바니르 신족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그들은 큰 항아리를 가지고 와서는 한 사람씩 차례로 침을 뱉었습니다. 항아리는 신들의 침으로 가득 차고 그것으로부터 크바시르라 불리는 인간이 태어났습니다. 크바시르는 신들의 침으로 만들어진 만큼 세상의 모든 지혜와 비밀을 알고 있었지만 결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지혜로움에 사람들은 더욱 그를 존경하게 되었고 신들과 인간, 거인과 난쟁이들까지 그의 조언을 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크바시르는 사람들의 문제에 대해 바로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생각에 잠긴 후 그들 스스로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었습니다. 그의 온화한 미소와 따뜻한 말투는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속 깊은 곳의 고민과 두려움을 털어놓게 했고 그들은 스스로 문제의 해답을 찾아 행복하게 돌아갔습니다. 훌륭한 스승은 답을 알려주지 않아 제자가 답을 찾아가도록 도와주지. 크바시르를 만난 사람들은 모두 그의 지혜에 감사하며 그를 찬양했습니다. 하지만 크바시르의 명성이 높아질수록 난쟁이 형제인 파라르와 갈라르는 자신들에게 돌아오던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지는 것을 보고 질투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들도 지혜로운 자문자로 존경받았으나 이제 모든 이들이 크바시르의 조언을 구하자 난쟁이 형제는 크바시르를 원망하며 그를 없애버리고 싶어 했습니다. 난쟁이 형제 파라르와 갈라르의 마음속은 질투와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그 녀석이 나타난 뒤로 모든 게 엉망이 됐어 하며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지요. 사람들이 이제는 모두 크바시르만을 찾아 그들의 지혜를 구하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이 그들을 미치게 만들었어요. 화가 나서 미치겠어. 그를 없애버리고 싶어 하며 파라르가 분노에 찬 몸짓으로 칼질하는 시늉을 했고 그 말에 기뻐하며 박수를 쳤지요. 그들은 크바시르를 교묘하게 유인하기로 마음먹고 가장 친절한 말투로 가득 찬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초대장에는 긴 여정의 피로를 풀어줄 것들, 크바시르가 좋아할 만한 음식과 술, 따뜻한 목욕, 그리고 아름다운 여인들까지 준비되어 있다는 말로 그를 유혹했지요. 크바시르는 그들의 진심을 의심치 않고 난쟁이 형제가 사는 동굴로 향했습니다. 도착한 크바시르를 난쟁이 형제는 환영했지만 그 환영은 거칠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크바시르를 동굴 깊숙한 곳으로 이끌고 갔고 눈앞에 펼쳐진 것은 차가운 돌 식탁과 딱딱한 빵 한 조각뿐이었습니다. 크바시르는 불편함을 느꼈지만 불평 한마디 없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 도중 이상한 질문들이 이어졌고 크바시르가 답하려 하면 그들은 대화를 잘라냈습니다. 크바시르님, 죽이고 싶도록 미운 사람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크바시르님, 똑똑하다고 사람들을 홀리고 다니면서 사기를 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한 질문들에 크바시르는 답변을 시도했지만 난쟁이 형제는 그의 말을 끊었습니다. 크바시르는 화가 났지만 꾹 참고 식사를 마쳤어요. 식사가 끝난 후 난쟁이 형제는 크바시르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다며 그의 팔을 잡고 어두운 방으로 이끌었습니다. 크바시르가 거부감을 보이자 그들은 동굴 안이 어두워 넘어질까봐 돕는 것뿐이니 불편하시더라도 함께 가시지요 라며 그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속임수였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난쟁이 형제는 진짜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파라르는 크바시르를 발로 차고 갈라르는 소리를 지르며 그에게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크바시르 이놈! 너 때문에 우리가 겪은 고통을 아느냐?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크바시르가 당황해 왜 이러시는 거요? 라고 묻자 난쟁이 형제는 그의 가슴을 칼로 찔렀습니다. 어리석은 놈! 너를 없애야 우리가 산다고. 크바시르는 바닥에 쓰러졌고 그의 상처에서는 피가 쏟아졌습니다. 난쟁이 형제는 그의 피를 항아리에 담으며 이제 사람들과 신들이 다시 자신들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자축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었어. 하지만 크바시르가 돌아오지 않자 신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신 오딘은 그의 소식을 알아보기 위해 난쟁이 형제에게 사자를 보냈습니다. 오딘님께서 크바시르님의 안부와 귀환 시기를 문의하셨습니다. 난쟁이 형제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오딘에게 보낼 편지를 준비했습니다.